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이렇게 현풍 닭칼국수 남지점에 찾아봤어요. 자, 이렇게 아주 런닝맨까지 나와 있네요. 배달의 민족도 배달이 되네요. 현풍 닭칼국수 남지점. 아, 제가 이거 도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왕칼 먹방 이벤트. 칼국수 먹고 100만 원 현금 받자. 아자! 화이팅! 그리고 그거 알죠? 원래 칼국수집은 그 칼국수 먹기 전에 김치 반찬 이렇게 딱 나오면 반찬 탁 그 김치 맛이 칼국수 집의 생명 아시죠?
실례하겠습니다.
네.
선풍기하고 타이머 먼저 세팅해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아, 네. 나왔어요. 와, 닭칼, 오, <laughs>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너무 크다. <laughs> 우와, 거의. <gasps> 대박. 대박이다. 아, 감사합니다. 일단 이게 안 매운 김치고요. 안 매운 김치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오, 김치 맛있는데? 그냥 밥 한 공기 뚝딱. 이건 매운 김치라는데 매운 게 얼마나 매운지 모르겠네요. 먹어볼게요. 매운 김치. 어느 정도 매우냐면요, 약간 앵그리 너구리만큼 매워요. 괜찮은데요? 조금 맵다. 조금 맵네. 저는 매운 걸 잘 못 먹습니다. 이렇게 가위랑 집게랑. 네, 이거 덜어도 되는 건, 아, 그니까 시작하면 덜어도 되는 거죠?
네, 식히는 시간 동안 덜으시면 돼요.
아, 식히는 시간 동안 덜면 돼요? 여러분, 이거 뭐지? 이거 다 덜을 수 있대요. 식히는 시간 동안. 와우, 엄청 걸쭉해요. 한 개. 몇 개가 나오나 봅시다. 아니요, 국물까지 빠르게 다 먹어야 돼서 지금.
식히는 시간 1분 지나셔서 시작하셔야 돼요.
네, 네, 이거 잠깐만요. 타이머가 안 보여서. 네. 뜨거워.
아, 뜨거워. 면이 엄청 쫄깃쫄깃해요. 맛있어. 아, 뜨거워. 육수가 진짜 진해요.
와우.
인정. 콧물이. 아, 국물이 진짜 진해요. 완전 맛있어. 어우. 아, 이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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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잘 먹었습니다. 아, 맛있어. 아, 김치 조금만 먹어야겠어요. <laughs> 김치가 맛있어서.
이렇게 완성. 아, 맛있어요, 진짜. 너무 맛있어. 아, 근데 진짜 면이 쫄깃쫄깃한데 국물이랑 아주 조화가 잘 돼서 인생 닭칼국수 등급. 짱. 아, 네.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1등 기록 깨셔서 상금 100만 원이고요.
예, 제가 상해기기님 비록 9분 30초를 클리어해서 100만 원 받았어요. 휴! 아, 네.
그릇.
아, 네, 그릇. 아, 그릇. 잠깐만요. 약간 부채처럼 이렇게 든 다음에. 근데 배 안 부른데 뭐 더 시켜 먹어도 되나요? 영롱한 고기. 역시 사람은 고기를 먹어야 됩니다. 보이려나? <laughs> 국그릇이 종지그릇으로 <laughs> 보이는데. 집에 몰래 가져가고 싶은 김치. 맞아, 진짜 딱 칼국수랑 완전 잘 어울리는 김치예요. 김치 연구 하시나 봐요. 아, 맛있다. 순대가 되게 특이합니다. 무슨 감자, 순대, 아, 순대가 아니라 만두. 만두. <coughs> 실수. 만두가 순대 만두예요. 순대 만두. 아, 잠깐만요.